비밀의 정원. 시낭송 장화순. 비밀의 정원이 생겼습니다. 나도 모르는 사이 내 안 가득히. 사랑하는 속내 보이기 부끄러우나 살며시 보랏빛을 담아 안개 자욱한 비밀의 정원에 그대를 위해 피우려 하옵니다. 이미시여, 호젓한 안갯길 걸을 때 고운 향 가슴에 닿으면 나 거기 피었으니 따뜻한 그 마음으로만 봉오리진 속내 이 마음 거두어 가소서. 오직 그대만을 향한 향기랍니다. 이미시여.